안녕하세요. 지금까지 제가 사용하던 iPhone인데요. iPhone5, 5, 6 플러스 S, 그 다음에 11 맥스, 그 다음에 12 맥스 프로. 제가 오늘 이 자리에 이걸 찍는 이유는 제가 5 같은 경우 한 3, 4년 썼고요. 그 다음에 6S 플러스 한 5년 사용을 했습니다. 그리고 11 프로 맥스인가 요 모델이 요건 1년 사용을 했고, 그 다음에 최근에 나온 12 Pro Max, 맥스 프로 제품은 이제 12월 8일 날인가 제가 받았는데 이제 한 약 2달. 그런데 화면을 제가 한번 닦아 볼게요. 5부터 요것 한번, 그 다음에 6S, 6 플러스, 그 다음에 11 맥스 1년 사용한 거, 그 다음에 최근 2개월 사용한 거, 5S 같은 경우는 중간에 배터리를 바꾸면서 화면이 깨져 가지고 디스플레이를 한번 바꾼 건데 이거는 뭐 큰 의미는 없어요. 이렇게 보시면 기스가 거의 없습니다. 그 다음에 6S 플러스 제가 5년 사용을 했는데 보시면 기스 난 게 없어요. 5년 동안 제가 호주머니에서 이거 깡이에요, 깡. 보호필름 안 붙어 있습니다. 그리고 1년 사용한 11 프로 요것도 보호필름 없이 깡으로 쓴 거예요. 근데 이것도 기스가 없습니다. 그런데 최근 2개월 사용한 12 맥스 프로 제품은 이것도 이제 깡으로 쓰는데 그동안은 제가 험하게 쓰는 스타일이 아니라서, 그런데 보시면 기스가 상당히 많이 나 있습니다. 이쪽으로 보이실지는 모르겠지만 화면으로 이게 잡힐지 모르겠어요. 근데 이게 기스가 상당히 많이 나 있어요. 그래서 아마도 이 고릴라 글래스가 딱딱해지면서 12 프로 맥스부터 기스가 상당히 많이 나는 것 같아요. 이게 디스플레이 하자인 것 같습니다. 이게.